아, 시술 처음에는 붓기도 조금 있어서 걱정 많이 했는데요. 이제 조금씩 시간이 지나면서 붓기도 빠지고 제가 무용하는데 전혀 불편함을 못 느끼고 있고, 그래서 일반 사람들이 시술을 받았을 때는 좀 더 저보다 훨씬 뭐 일상생활에 지장이 없을 것 같고요. 지금은 그렇게 크게 불편함 없이 연습도 잘하고 일상생활은 정말 아무런 지장 없이 잘하고 있습니다. 처음 시술 후에는 붓기도 있고 그래서 잘 못 느꼈었는데 좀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붓기도 빠지고 종아리 근육에 튀어나왔던 정도가 점점 줄어들면서 조금씩 가늘어지는 걸 느끼고 있고요. 주변 사람들도 많이 종아리가 가늘어졌다고 해서 앞으로 뭐 육 개월까지는 더 가늘어진다고 의사 선생님께서 그러셔서 저는 지금 많이 만족하고 있습니다.